이거 나비 같은 거.
큰 돌들.
어.
아, 이게 나비 모양 같이 좀 생기긴 했네요.
아, 나비 생기지. 예. 이건, 이거는 잘 놓으면 저거는 물개회의라. 어.
아, 맞네요.
응.
물, 네?
어, 물개회의 이건 지도고, 우리나라 지도고.
아, 모양이 우리나라 지도같이 생겼다.
아하, 아. 응.
사장님이 그냥 다 붙이신 거죠?
어, 그렇지.
나무방위대,
안녕하세요. 칠만평 나무농사꾼 이 대표입니다. 요즘에 저희 주 컨텐츠인 우리 동네 나무 찾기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요청을 해주시거든요. 제보도 많이 해주시고요. 그 덕분에 저희가 촬영도 계속 끊임없이 진행을 하고 있고, 또 저희가 올려드린 영상을 통해서 거래가 잘 되어가지고 되게 뿌듯한 마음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나무를 넘어서서 돌농장에서 연락을 주셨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컨텐츠의 확장이 가능할 것 같아서 시도를 해보게 됐습니다. 이러다가 뭐 돌, 나무 뭐 다 팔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사장님을 한번 모셔가지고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예, 수고 많으십니다. <laughs>
대구 팔공산에 위치한 여기 농장입니다.
나무방위대,
이 돌 농장을 운영하신 지가 한 얼마나 되셨나요?
십오 년 됐지. 십오 년.
십오 년 정도. 작은 돌부터 큰 돌, 그리고 모양도 제각각 다른데 어디에서 가지고 오시는 거예요, 이런 돌들은?
이게 지역도라.
지역 돌이요? 그럼 이 지역에서 공사나 뭐 그런 걸 하면서 나오는 돌들인가요?
팔공산에. 그렇지. 이거는, 이 돌은 옛날에 영천에서 나왔는 돌.
현장에서? 아, 영천에서 나온 돌이고 전국 각지에서 돌을 다 가지고 오시는 거네요.
어, 옛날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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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저도 조경 공사를 하면서 돌담을 쌓아보기도 하고 시공을 해본 적은 있지만 구체적으로 이 돌에 대해서는 내용을 잘 모르거든요.
예. 예.
돌들이 값이 매겨지는 기준이 있나요?
거의 정확하게는 없어요. 거의 정확하게는 없고, 우리가 조경할 수 있는 돌은 톤으로 담장하고 하는 거, 그렇지, 무게로 정하고, 그 다음에 특별한 돌은 개수로도 하고,
아, 무게로. 그러면 뭐 특별하거나 값이 많이 나가는 돌 있잖아요.
그런 거는 이제 생김새에 따라 가지고 돌을 보는 눈이 각각 또 다르고 이러니까 돌 생김새에 따라 가지고 가격이 차이가 많이 나지.
네.
나무방위대,
돌 농장 같은 것도 그런 면허 같은 건 필요가 없나요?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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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업자만 있지.
그냥 사업자만 있으면은 하실 수 있는 사업이네요.
어, 사업. 그렇지.
돌을 가지고 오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시면 할 수 있는 사업이네요.
그렇지. 그렇지.
저 같은 경우에는 일반 상업 공간에 손님들이 많고요. 관공서에 나무를 판매를 많이 하기도 하는데, 사장님은 보통 손님이 어떤 분들이 많이 돌을 찾아오시나요?
주로 이제 사찰, 또, 어, 사찰하고 또 전원주택지.
사찰, 예. 아, 전원주택.
어, 전원주택지에서 주로 저런 조형돌은 많이 찾지.
그럼 요런 자연석들은요?
이것도 거의 전원주택지입니다. 어, 전부 그 큰 돈은 전원주택.
전원주택이 많이 가요? 아.
현장에서 이 돌들을 어떻게 가져오세요?
아, 그거는 내가 답하기 굉장히 어려운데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laughs> 그건 어려워. 돌이 있으니까 이 돌이 피해가 돼가지고 농사를 못 짓는 거를 농사를 지을 수 있도록 어, 그걸 만들어줘야 된다.
아. 그러니까 이 돌을 가지고 오는 조건으로 밭을 이용할 수 있도록 그걸 만들어 주시고 이 돌을 가지고 오는 그런 조건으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걸 해줘야 돼. 어, 그래 가지고, 어, 그, 그, 그 비용이 많이 든다 합니다.
아, 돌도 관리가 필요한가요?
깔릴 필요 없지.
돌은 이렇게 규격별로 잘 놔두면 되겠네요.
그렇지. 어, 어, 그렇지. 그, 그,
아, 그러면 이게 맞아. 나무도 사서 마당에 심어놨다가 그 나무가 십 년, 이십 년 후에 다시 더 비싸게 판매도 가능하거든요. 돌도 사왔다가
이게 갈수록 이게 귀하니까. 자연석이라고 하는 거 갈수록 귀하지. 그, 그, 그렇지.
저렴하게 이제 돌을 사와서 나중에 비싸게 진짜 팔 수도 있겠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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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걸 돌테크라고 하나요?
모르겠어. <laughs> 나 그런 것까지 나 몰라.
<laughs> 예. 이 돌의 값이라든지 기준이 다 다르겠지만 그래도 통상적으로 좋다라고 생각하는 돌들의 기준이 있을 것 같거든요.
물론 다 다르지.
어떤 돌들이 좀 선호하는 그런 돌인가요?
이 큰 돌은 그냥 조형석이라, 조형. 조형석이기 때문에 어떤 뭐 형태에 따라 가지고 가격 차, 그렇지, 형태.
모양. 모양이 제일 중요하네요.
어, 그, 그 모양이 놓을 때도 위치 선정을 잘해가지고 잘 놔야 되지.
큰 돌들은. 예. 예. 그러면 얘들 쓰임새 자체가 돌담이나 뭐 그런 쌓는 용도가 아니고, 예.
그게 아니고 이거는 이제 큰 그 마당 너른 집에 잔디밭이나 어, 어, 그런 조형석으로.
하나씩 그냥, 아, 뒤에 보이는 요렇게 작은 돌들 있잖아요.
어. 이거는 조경 공사하는데 높이 싸고 하는데 또 담싸는 게 이거 가지고 잔돌 같이 해야 되지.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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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돌 같이 해야 되고.
아, 잔돌로 하고. 어, 사이즈에 따라서 쓰임새가 조금씩 다르네요.
그렇지, 그렇지. 각각 다 다르지.
이 돌이 영천에서 가지고 온 돌이라고.
그 영천에서 가져온 거. 지금은 그 석산이 없어졌어. 그것을 내가 사가지고 온 지가 상당히 오래됐어.
석산에서 가지고 온 돌들이요?
그렇지. 음.
아까 제가 잠깐 이야기 듣기로는 이 돌이 어디에 올라갔다라고 하셨잖아요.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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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회의사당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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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경 공사하는데 이 돌이 들어갔다고.
예, 국회의사당에
아, 아.
석산에서 나온 같은 돌인데 거기에 올라갔다는 말이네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그렇지.
야, 그럼 어떻게 보면 대단한 돌이네요.
아, 돌 질은 좋지. 이건 때리면 쇠소리 챙챙 나는데.
어, 안 깨집니까 이게?
안 깨지지. 아주 야무지.
가격은 얼마 정도에 지금 판매를 하고 싶으신 거예요?
희망 가격 이거 전부 다 몽땅 천만 해야 되겠나.
천만 원?
<laughs> 아, 개수는 아홉 개.
지금 보니까 하나, 둘, 셋, 아홉 개. 그러면은 막 거기에서 만약에 조금 마음에 있다 하면 조금은 디씨 해주실 수도 있죠.
그, 그렇지 뭐 하다 보면 자기들은 몽땅 다 가지고 가고라.
네고 해주실. <laughs> 개당 한 백만 원씩 잡아야 되네요.
그렇지, 그렇지.
네, 대략. 근데 그 정도 할 것 같아요.
음.
제가 잘 모르지만.
아, 큰 거 이런 건 헐지. 이런 거는 한 개만 해도 이런 건 한 오백만짜리 되지.
어.
우리 이거, 이거 나비 같은 거.
이런 큰 돌들.
어.
아, 이게 나비 모양 같이 좀 생기긴
아.
야, 나비 형이지.
했네요.
야.
아.
이건, 이거는 잘 놓으면 저거는 물개회의라. 어.
아, 맞네요.
응.
물, 네?
어, 물개회의 이건 지도고, 우리나라 지도고.
아, 모양이 우리나라 지도같이 생겼고,
아, 아.
아.
얘는 나비같이 생겼고, 이건 물개 같다고요?
아. 그렇지. 물개 보면 물개지.
<laughs>
물개, 이거, 이건 우리나라 지도고.
아.
응.
아니, 사장님이 그냥 다 붙이신 거죠?
어, 그렇지.
<laughs>
어, 어.
맞네요.
어.
어떤 모양을 띠고 있으면 그 가격이 좀 더 붙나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했던 것처럼 조형으로 이제 이용이 되는 돌이니까 모양이 제일 중요하겠네요.
조형석이거든, 조형. 어, 어, 조형으로. 그렇지. 어, 어, 어. 중요하지. 이거는 개당 이십만 원, 고만, 마.
네, 큰 돌도 있고, 예, 요런 돌은 저도 현장에 많이 써봐가지고 조경공사할 때 많이 쓰는 돌이고, 저 앞쪽에도 보면 큰 돌들이 있고, 다 여기 있는 돌은 다 판매하시는 거죠.
개당 이십만 원. 어, 어. 그렇지.
신기한 게 이 지속적으로 가지고 오실 수 있는 게 신기한 것 같아요.
어, 없어, 없어. 이제, 이제 없어.
이제는 없어요. 이렇게 사장님처럼 돌 농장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없어. 대구도 내 밖에는 없어.
나무방위대.
유일무이한 그런 농장입니다. 돌을 취급하는 농장이 많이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농장에서 메인인데요. 이 돌들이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또 우리 사장님께서 저렴하게 맞춰주신다고 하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